아니 눈 깔아 눈 깔아.
턱 당겨, 턱 당겨, 턱 당겨, 턱 당겨. 턱 더 당겨야 돼. 정.
어 맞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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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다.
어, 어. 한참 남았어. 맞았다.
야, 팔, 팔 되게 얇았다 이때.
오, 아 이런 거구나.
와 진짜 얇았다.
야.
팔 진짜 얇아.
와.
야 목도 얇았어.
와. 아니 내가 와 진짜 팔 진짜 얇았다.
아니 뭐 저렇게 일자예요? 와.
아 내가 사실 개인기를 하나 준비했는데
예.
갑자기요? 야망 덩어리야.
팔을 하- 팔을 하니까 근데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. 나 내가 봐도 신기하더라고. 왜 해도 될까?
해요 해요.
네.
왜 나한테?
아니 이거 하면 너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.
아니야 아니야 해요 해요 해요.
왜요? 그래요? 이게 약간 노출이 있어야 돼.
아 노출이 있어야 돼요? 아.
왜 뭔데?
이거 잡아 잡아줘야 돼요?
태민이 뭔가 아는 눈치인데?
아 그러니까 릴스에서 봤는데 팔을 잡아주세요. 아, 네, 이게, 이게 괜찮아요.
카메라로 그 팔을 잡아주세요.
잠깐만 전 전 전 전 보여줘 전. 아 오케이 전. 오.
네.
몸에 상시 차림을 입었어.
아, 어, 아니 얼굴이
아, 얼굴 왜 그렇게 하는 거야?
아니 민호 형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얼굴에도 근육이 생겼어요.
그냥 해도 되잖아.
진짜로 얼굴에 근육 쪘어. 아니
오히려 포커스는 팔이 아니야.
이거는 이 포즈는 태민이를 웃겨라였어요.
어, 제가 엄청 좋아해 이거를.
네, 아무튼 저는 통과했습니다.
아 세상에. 와.
좋습니다. 좋습니다.
아니야 이거 모르는 거야. 또 바로 당신 얼굴이 나올 수 있어.
아, 네.
맞아요.
자 다음 문제.